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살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토 승부식 103회차 4경기 전격 다 분석해 왔고요. 저의 긴 영상 시청해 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코로나가 참 문제예요. 코로나 때문에 이 유럽 전체 리그에도 지금 지장이 있고, 특히 이 잉글랜드, 영국에서 이 코로나 이 확진자가 너무 많이 지금 속출하고 있어갖고 리그가 취소되는 경기들이 되게 많죠. 현지에서는 EPL이 이번 리그가 중단될 수도 있다 이런 설이 있긴 했는데, 결국에는 일단 밀어붙이고 리그는 재개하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울버햄턴도 그렇고 번리 이런 팀도 그렇고 지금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취소되는 경기들이 많고 참 문제긴 문제예요. 그래서 이로 인해 갖고 축구 승무패도 지금 경기가 다 어그러졌죠. 토 사장님도 좀 열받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제 축구 승무패 14경기가 이제 조합이 안 내갖고 지금 경기가 지금 많이 미뤄져 있는 상황. 그래서 제가 아유 이 방송을 또 안 하자니 입이 근질근질 하잖아요. 그래갖고 이번에 제가 프로토 승부식, 원래 제가 A매치 기간에만 이 프로토 승부식을 제공해드리는데, 결국에는 이 축구 승무패가 없는 관계로 이번 시간 프로토 승부식 103회차 4경기 전격 분석해 왔습니다. 보니까 제가 준비한 경기가 epl 20라운드 4경기 준비해 왔고요. 그런 제 첫 번째 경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뉴캐슬 대 맨유 경기네요. 일단 홈팀 뉴캐슬 리그에서 1승 7무 10패 리그 19위에 위치했고, 뉴캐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칼럼 윌슨 선수죠. 이번 시즌 6골, 야 지난 시즌도 12골 폭발시킨 팀의 간판 주포고, 뉴캐슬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페르난데즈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루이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존조 셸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이고 하이든 선수까지 징계결장으로 빠지네요. 반면에 원정팀 맨유 리그에서 8승 3무 5패 리그 7위에 위치했고, 맨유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죠. 이번 시즌 챔스에서 5골 8도움, 리그에서 5골 3도움, 총 이번 시즌 10골 11도움 기록하고 있고, 이야, 지난 시즌도 총 28골 17도움 기록한 뭐 팀의 간판 미드필더죠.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 맨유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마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포그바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은 뭐 최근 두 팀의 7번 맞대결 <clears throat> 맨유가 6승 1패로 절대적 우위를 보이고 있고, 솔직히 전력상 맨유의 우세이기도 하고요. 이 뉴캐슬이 여전히 이 부진한 경기력으로 리그 최하위권에 머무르고 있는데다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중원에 이 존조 셸비도 빠지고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이 하이든 선수까지 빠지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뉴캐슬로서는 최악의 전력 누수 이런 것까지 감안해 본다면 원정팀 맨유의 한승 두 골차 승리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경기 EPL 사우스햄튼 대 토트넘 경기네요. 일단 홈팀 사우스햄턴 리그에서 4승 8무 6패 리그 14위에 위치했고, 사우스햄턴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워드 프라우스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출신 선수, 이번 시즌 4골 1도움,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야, 이 사우스햄턴이 어제 새벽에 있었던 이 웨스트햄 원정 가고 웨스트햄을 3대2로 이겼네요. 3대2로 이기는 약간의 이별을 연출했고, 이 경기 워드 프라우스 선수 1골 1도움 경기 MVP 받았죠. 사우스햄턴에서는 넘버원 골키퍼 맥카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 미드필더 텔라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토트넘 리그에서 9승 2무 5패 리그 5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손흥민 선수죠. 이번 시즌 8골 2도움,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 대한민국 국가대표의 주장이기도 하고요. 야, 이 손흥민 선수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에이그, 크리스탈 팰리스의 이 윌프레드 자하 선수가 전반전 일찍 퇴장당하는 바람에 일단 승리의 추는 일단 토트넘 쪽으로 많이 기울었고, 결론은 3대0 토트넘의 완승. 이 경기 손흥민 선수가 팀의 세 번째 골, 한 골 추가하면서 리그, 오이구, EPL 리그 4경기 연속골이거든요. 와, 어마무지하죠. 리그 4경기 연속골. 특히나 이 손흥민 선수가 이번 상대인 이 사우스햄턴, 최근 이 소튼을 상대로 4경기 연속골이에요. 소튼을 상대로 4경기 연속골. 그 4경기에서요, 7골 폭발시켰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난 시즌이었죠. 원정 가고 포트트릭 4골 폭발시켰었죠, 아마. 그래서 이거 최근 소튼을 상대로 한 4경기 7골 폭발시키고 있는 손흥민 선수. 아, 이번 경기도 아마 골을 제가 기록할까 싶은데 사우스햄턴을 아마 강했던 손흥민 선수였고, 토트넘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로메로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세세뇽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 토트넘이 최근 소튼을 상대로 3연승을 하고 있을 정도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고, 이 사우스햄턴이 지난 라운드 이 강호 웨스트햄 원정 경기를 승리하며 이 반등을 하긴 했으나 이 여전히 이 수비진은 불안한 상황. 토트넘이 이 콘테 감독이 부임한 뒤로 이 훈련의 강도 이런 것도 세서 그런지 이 토트넘이 경기력이 완전히 환골탈태했어요. 이 뭐 패스 공급, 뭐 그 패스 줄기, 일단 이 전반적인 이런 정신 무장 상태, 그리고 뭐 조직력, 뭐 이런 거 말할 것도 없고, 제가 볼 때 이 경기력이 이 토트넘이 최근 뭐 초상승 궤도에 오른 만큼 제가 볼 때 원정팀 토트넘의 두 골차 승리 핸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 경기 EPL 첼시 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경기네요. 일단 홈팀 첼시 리그에서 12승 5무 2패 리그 3위에 위치했고, 첼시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조르징요 선수죠. PK 담당 선수고, 이번 시즌 챔스에서 2골, 리그에서 6골 1도움, PK골이 좀 많긴 해요. 이번 시즌 그래서 총 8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이탈리아 국가대표 선수기도 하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 아스톤빌라전 원정 가갖고 3대1 대승 거뒀는데 이때 PK로 2골 폭발시켰던 조르징요 선수예요. 첼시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 미드필더, 레프트 백도 같이 보는데 벤 칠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카이 하베르츠 선수 코로나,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티아고 실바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5승 8무 4패 리그 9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닐 무파이 선수죠. 프랑스 국적 선수 무파이 선수가 이번 시즌 7골 기록하고 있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 브렌트포드와의 홈경기 2대0으로 승리했는데 이 경기 한 골 추가한 닐 무파이 선수예요. 무파이 선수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에서 3시즌간 89경기 24골 뽑아내고 있는 팀의 간판 주포고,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에서는 핵심 공격수 로카디아 선수 코로나 걸렸고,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덩크 선수 부상으로 빠져 있어요. 그래서 예상하는 결론은 이 첼시가 10년 넘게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을 상대로 하는 홈 경기에서 진 적이 없고 패배가 없죠. 패배가 없을 만큼 강하고, 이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이 지난 라운드 브렌트포드를 2대0으로 이기기는 했으나 여전히 이 경기력은 답답한 상황이고, 첼시가 이 무엇보다 중원의 핵심이죠. 지난 아스톤빌라전을 통해 갖고 이 캉테 선수가 복귀를 했고, 첼시로서는 이 캉테 선수가 있고 없고가 천지 차이죠. 이 캉테 선수가 없으면은 승률이 수직 낙하 하락하고, 캉테 선수가 이 복귀한 경기에서는 이 승률이 수직 상승하죠. 캉테 선수가 복귀한 만큼 그리고 지난 뭐 아스톤 빌라전 때 이 루카쿠 선수가 두 골 넣었죠. 루카쿠 선수가 두 골이 아니라 한 골 넣었구나. 조르징요 선수가 두 골 넣고, 이 루카쿠 선수가 오랜만에 이 골맛을 본 만큼 제가 볼 때 홈팀 첼시의 두 골차 이상 승리, 핸승, 첼시의 핸승 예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경기 EPL 브렌트포드 대 맨시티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렌트포드 리그에서 5승 5무 7패 리그 13위에 위치했고, 브렌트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이반 토니 선수죠. 이번 시즌 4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야, 지난 시즌 브렌트포드가 2부 리그에 있었죠. 2부 리그 있을 당시에 이 챔피언십 2부 리그에서 31골로 득점왕 차지했었던 이반 토니 선수였어요. 브렌트포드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이 9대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골키퍼 라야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다실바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아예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요르겐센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 리그에서 15승 2무 2패 리그 선두에 위치해 있고, 맨시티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죠. 야, 지난 경기도 이 제로톱 정중앙 최전방의 제로톱 자리에도 섰었던 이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였고, 이 포르투갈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챔스에서 1도움, 리그에서 7골 1도움, 총 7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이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가 이 5시즌간 맨시티에서 5시즌간 224경기 42골 뽑아내고 있는 팀의 간판 미드필더죠. 맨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페란 토레스 선수가 이 겨울 시장을 통해서 이 바르셀로나로 이적이 거의 확실시 됐어요. 이제 이적이 거의 확실시 됐고, 핵심 라이트백 카일 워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전력상 맨시티의 절대적 우위이기도 하고, 이 뭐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도 복귀를 했고, 중원에 뭐 귄도간 선수도 복귀를 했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도 있고, 결국엔 이 뭐 로드리 선수의 좀 부상 공백이 아쉽긴 하지만 역시나 현재 전력은 맨시티가 엄청 강해요. 맨시티가 이 최근 공식 경기 12경기에서 11승 1패예요. <laughs> 어마무시하죠. 이 1패도 제가 알기로는 챔스 마지막 경기 라이프치히 원정 경기에서 2대1로 진 건데, 그 경기도 거의 1위를 확정했기 때문에 거의 1.8군? 1.6군으로 경기를 나섰기 때문에 진 거고, 현재의 이 맨시티의 전력은 진짜 어마무지해요. 11승 1패로 무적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 반면 이 브렌트포드는 전력상 열세이기도 하고 최근 리그 10경기 2승 2무 6패거든요. 6패. 6패로 부진의 늪에 빠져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원정팀 맨시티의 3골차 이상 완승. 원정팀 맨시티의 3골차 이상 완승, 핸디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103회차 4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